내일 새벽에 PSG vs 아스날 2차전이 벌어집니다. 솔직히 1차전의 경기력을 보면 아스날에게 희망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무지성으로 아스날의 승리를 바라고 있는 심정입니다. 강인 선수가 안 나오는 PSG에게 오히려 반감이 들고 있는데요. 이제는 강인 선수가 어서 PSG에서 나가 행복한 축구를 그리고 주전으로 뛸 수 있는 팀으로 이적을 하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요즘 폼의 PSG를 보면 다들 엄청 강하다고 우승 후보라고 합니다. 저는 어제 인터밀란과 바르샤의 경기를 보면서 인터밀란의 짠물 수비와 연장전에서도 비교적 쌩쌩했던 그들의 체력이 승리를 하는 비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PSG 선수들의 면모를 보면 우선 현 에이스 뎀벨레의 스피드가 빠르고 양발 슈팅이 가능하고 접기를 잘하기로 유명한 개인기가 출중한 선수고, 두에도 비슷하게 잔기술이 뛰어나고 스피드가 있습니다. 크바라는 드리블을 툭툭 치다가 감차를 하는 것이 전매 특허이고, 네베스, 비티냐 모두 기본 기술이 뛰어난 선수들입니다. 아스날이 저들에게 이기려면 인터밀란과 같이 끝까지 피지컬로 강하게 밀어붙여버리는 체력이 요구됩니다. 과연 아스날에게 마지막 힘이 남아있을까? 강인 선수가 뛰는 PSG를 응원해야겠지만 요즘 같아서는 강인 선수를 내보내지 않은 PSG를 응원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솔직한 심정입니다. 아스날이 부디 1차전처럼 졸전을 펼치지 않고 잘 좀 해서 PL의 마지막 남은 자존심을 세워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강인 선수도 좋은 소식이 제발 들렸으면 좋겠습니다.